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꾼 마신입니다. 벌써 3월 4주차 경마날이 왔습니다. 3월 14일 금요경마도 8개 경주 적중했습니다. 부산 2경주 추천 승부경주에서 복승 33.2배, 쌍승 49.1배, 3복승 50.9배, 3쌍승 302.9배 적중했습니다. 제주 6경주 승부경주에서 복승 22.4배, 쌍승 36.1배, 3복승 15.0배, 3쌍승 87.9배 적중했습니다. 3월 15일 토요일 경마에서 7개 경주 적중했는데 제주 7경주 추천 승부경주에서 복승 11.7배, 쌍승 14.2배 적중했습니다. 토요일 경마에서는 배당이 조금 저조했습니다. 3월 16일 1호 경마 총 12개 경주 적중했습니다. 서울 8경주 대상경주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2번을 놓고 가가지고 적중, 복승 적중했고 3복승까지 적중했습니다. 부산 6경주 추천 승부경주에서 복승 75.2배, 3복승 63.8배 적중했습니다. 서울 10경주 추천 승부경주에서 복승 47.9배, 쌍승 94.4배, 3복승 51.8배, 3쌍승 536.0배 적중했습니다. 적중하신 문자 가족분들 축하드립니다. 3월 4주차 금요 경마도 또 터지는 경주가 많이 있습니다. 매 경주마다 숨어있는 고배당만 찾아서 적중해 보겠습니다. 4주차 경마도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고배당 위주로 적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4주차 경마도 경마꾼 마신과 함께 경마해서 한구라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주 1경주부터 예상 시작합니다.
제주 1경주 800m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5번 명성불패 이동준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직전에 뭐 이동준이가 아쉽게 착출에 실패를 하고 3차에 갖다 댔는데 이번에는 뭐 여기서는 뭐 무조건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 뭐 선행이 아주 강합니다. 이동준이가 훈련 상태도 상당히 좋고, 그래서 우리는 얘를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7번 으뜸 여신 임재강 기수가 안녕하는데 10만인데 여기서 뭐 상당히 뭐 좋습니다. 이 선행력이 아주 직선걸음이 잘 나오고 선행력이 좋아서 여기서 뭐 임재강이가 선행 받으면 5번 7번으로 주력으로 줄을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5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7번, 9번, 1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뭐 말에서는 설명 많이 안 드릴 테니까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1경주 1300m 축으로 보는 마필은 10번 윈두베인 유현명 기수가 안녕하는데 직전에 유현명가 이게 1200에서 타갖고 아쉽게 2착을 했습니다. 직전에 그 말이 직선에서 그냥 조금 이렇게 그 끝걸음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2착을 됐는데, 요번에 뭐 훈련 상태 상당히 올랐습니다. 100m가 좀 늘어났지만 여기서는 뭐 무조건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얘를 유현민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3번 퀸 스파이시 다실바 기수가 안녕하는데 주행검사 때 경훈이가 한번 타가지고 아쉽게 3착이 됐는데 요번에 훈련을 하는 거 보니까 훈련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뭐 이게 다실바가 한번 이게 10만 대 다실바가 타서 선행 받으면 유현명이하고 손잡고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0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3번, 2번, 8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는데 무리 없습니다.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말에 대한 설명 특별히 안 드립니다. 제주 2경주 1900m 축으로 보는 마필은 9번 파벽 비거, 임재강 기수가 아작을 하는데, 이 말은 그 계속 이렇게 보다 보면 뭐 수환이가 타다가 임재강이가 직전에 한번 타고 2착을 갖다 주행검사 때 2착을 했는데, 요번에 훈련하는 거 보니까 훈련 상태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무조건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주력 마번으로 6번 수비, 김준호 기수가 안정을 하는데, 얘도 뭐 훈련을 하는 거 보니까 직선 걸음이 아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쌍축으로 9번을 쌍축으로 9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6번, 4번, 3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시는데 뭐 무리 없습니다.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말에 대한 뭐 설명 특별히 안 드릴 테니까 메모 잘 하셔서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이경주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6번 윈드타임, 다나카 기수가 안녕합니다. 얘는 뭐 직전에 보니까 은경이가 타고 다나카가 한번 타서 아쉽게 1200에서 아쉬운 2착을 했는데 요번에는 뭐 훈련하는 거 보니까 훈련 상태 상당히 올라왔어요. 그래서 얘하고 이성재 기수가 안장한 정문 페리스, 얘는 뭐 말이 계속 직전에 뭐 말 타는 거 1200에서 항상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직선에서 꼭 걸음이 뒤에서 후미에서 쳐져갖고 추입을 날라오는데 항상 안 좋았는데 요번에 뭐 이성재 기수로 안장 교체를 하고 훈련을 하는데 훈련 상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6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이성재 기수가 안장한 정문 페리스 2번 둘이 손잡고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주력으로 6번을 놓고 2번, 7번, 3번 이렇게 3번까지 엮으시면 적중하시는데 무리 없습니다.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3경주 1000m 경마꾼 마신의 첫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복귀 공부하면서 노리는 놈이 있는데 고놈 놓고 한번 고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부산 3경주 1400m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6번 메가머신 다실바 기수가 안녕합니다. 이 말은 다실바가 세 번 기승을 했어요. 세 번 기승을 해서 착순에 들지 못했는데, 다실바가 요즘 그 말 타는 게 약간 좀 실망스러웠는데 요번에 훈련 상태 상당히 올라왔고 다시 컨디션이 제 컨디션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를 쌍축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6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브라보 신화 권호찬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요놈도 그 훈련하는 거 보니까 훈련 상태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둘이 손잡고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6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주력으로 4번, 3번, 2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시는데 무리 없습니다. 번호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주 4경주 1000m 축으로 보는 마필은 4번 진면목 전현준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얘도 뭐 직전에 전현준이가 타서 아쉽게 3착을 갖다 댔는데, 여기서 뭐 편성상 이렇게 센 놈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여기서 뭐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으로 전현준 기수가 안정한 진면목 요놈을 중심의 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6번 동백천하 박재희 기수가 안전하는데, 여러분도 뭐 훈련하는 거 보니까 훈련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훈련 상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이 제주 경마는 뭐 자리만 잘 잡으면 직선에서 승부가 나니까, 그래서 우리는 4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6번, 8번, 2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실 수 있습니다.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부산 4경주 1300m 경마꾼 마신의 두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복귀 공부하면서 노린 놈이 있는데 고놈 놓고 한번 제대로 배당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제주 5경주 1110m 경마꾼 마신의 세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복귀 공부하면서 노린 놈이 있습니다. 고놈 놓고 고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부산 5경주 1600m 경마꾼 마신의 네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지켜보고 공부한 놈이 있습니다. 고름 놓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제주 6경주 1110m 4등급인데 경마꾼 마신이 다섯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복귀 공부하면서 지켜보고 노리는 놈이 있습니다. 고름 놓고 한번 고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부산 6경주 1400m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5번 탐나 슈퍼 최시대 기수가 안정을 하는데 직전에 최시대가 1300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1300에서 우승했는데 상당히 뭐 여기서 뭐 무조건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훈련 상태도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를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국대스타 7번 다나카 기수가 안정을 하는데 둘이 손잡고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좋습니다. 아주 둘 다 훈련이 상당히 좋은데 쌍축으로 우리가 최시대 기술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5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7번, 8번, 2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실 수 있습니다. 말에 대한 뭐 설명 특별히 안 드릴 테니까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7경주 1200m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6번 불빛 하늘 김홍곤 기수가 안녕합니다. 1200인데 직전에 뭐 1100에서 홍곤이가 두 번 타고 두 번 다 그 준우승을 했어요. 한 번은 1200에서 타고 한 번은 1110m 탔는데 요번에는 뭐 여기서 뭐 그렇게 센 말이 없습니다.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를 쌍축으로 놓고 주력 마번으로 5번 무림영웅 문현진 기수가 안녕을 하는데 요놈을 우리는 주력 마번으로 놓고 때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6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으로 5번, 3번, 8번 이렇게 3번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실 수 있습니다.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7경주 1200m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은빛대로 2번 진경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이 말은 뭐 저 직전에 진겸이가 1200에서 그냥 선행받아서 한 바퀴 돌았는데 이번에도 뭐 상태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뭐 무조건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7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 마번으로 훈련 상태 상당히 좋은 그린 샤파 멀로 기수가 안정을 하는데 이 말은 그냥 착순에 항상 이 주행검사 때도 뭐 그냥 슬슬 잡고 요번에 훈련하는 거니까 걸음이 힘이 꽉 차 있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린샤파 요놈을 주력 마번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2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으로 8번, 12번, 10번, 이렇게 3보까지 때리시면 적중하실 수 있습니다. 말에 대한 뭐 설명 특별히 안 드릴 테니까 메모 잘 하셔가지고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8경주 1200m 2등급 축으로 보는 마필은 10번 천하재패 임재강 기수가 안전합니다. 임재강 기수가 여기 1200인데 직전에 뭐 한번 1300에서 착수에 못 들고 선행력은 좋았는데 아주 그 직선에서 그냥 힘없이 무너져 버렸죠. 여기서 그래서 요번에는 뭐 재기승을 하고 도전을 하는데 요번에는 뭐 훈련 상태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0번 천하재패를 축으로 놓으시고 1번 단일고 주력으로 강수환 기수가 안녕하는 1번 단일고를 주력으로 놓고 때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10번을 쌍축으로 놓으시고 주력으로 1번, 4번, 2번 이렇게 3보까지 조합하시면 적중하실 수 있습니다. 메모 잘 하셨다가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8경주 1800m 혼합 3등급 경마꾼 마신의 마지막 승부경주 되겠습니다. 경마꾼 마신이 복귀 공부하면서 노리는 놈이 있는데 고놈 놓고 한번 고배당으로 제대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그럼 3월 22일 토요 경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